또 하나, 사도신경. 이제 어떤 분들은 또 이러는데요. 예배 시간에 우리가 사도신경 해야 하네요? 안 하니까 뭐라 하냐면은 사도신경 안 하니까 그거 이상하다 그러는 거예요. 왜 그런 일이 벌어졌냐 하면은 사도신경이라는 것이 원래가 있잖아요. 사도가 만드는 게 아닙니다. 참 답답한 건요. 그걸 사도가 만들었다고 또 알아. 어떤 분들은. 사도가 만드는 게 아니고 사도신경이란 말은 뭐냐면 신경이 뭐냐면 우리가 믿는 신조라는 뜻입니다. 암송문이 아니다 그 말인 겁니다. 그러면 그게 어떻게 생겼냐면은 원래 에이디 삼백구십육 년에, 삼백구십 년에 처음으로 사도신경이라는 말이 나왔다 그러거든요. 이거 다 적어놨거든요. 여기 한번 봅시다. 이 페이지 삼 번 사도신경. 삼 의 중간에 있죠. 자, 사도들이 만든 것이 아니다. 에이디 삼백구십 년 암브로시우스의 감독의 글에 처음으로 나타나며 범국가적으로 사용하게 한 것은 샤를마뉴 대제 에이디 칠백사십에서 팔백십사 년대였으며 서방계 혹은 로마 카톨릭교회를 통해서 전수되었고 로마 카톨릭에서 공식적인 신앙 고백으로 사용되었다. 그래가지고요, 한 사람이 로마에, 로마 카톨릭에 딱 입고하잖아요. 하면은 세례를 주면서 그 사람에게 교리 문답하는 게 뭐냐면 사도신경을 딱 외우게 만드는 겁니다. 그렇게 쓰였던 게 뭐예요? 그게 사도신경이거든요. 사도가 만든 게 아니라니까. 왜냐하면 에이디 삼백구십 년 이전에는 사도신경이라는 게 없다니까요. 그래 보면은 우리가 보면 이번에 암송해야 될 조문이 아니라 신경에는 우리가 믿어야 될 신조란 뜻으로 로마 카톨릭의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 사람들 앞에서 고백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. 근데 언제부터인가 교회에서 예배 시간에 외우는 기도문으로 바뀐 것이다. 나중에는 인간이 만들어낸 이 신조가 공인되어 믿음과 실행의 모든 문제를 판단하는 최고 권위가 되어버렸으며 교회의 이단 판별법 가운데 가장 잘 알려진 것은 사도신경을 믿고 암송하는 자가 되어버린 거다. 근데요, 말이 안 되는 게 왜냐하면은, 자 보시죠. 우리가 사도신경을 왜 안 외우는 이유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성경에 사도신경이라는 말이 없거든요. 성경에 사도신경 나와야 안 나와요? 안 나옵니다. 사도를 외운 적이 한 번도 없어. 그럼 뭘 하냐 그 말이에요. 또 하나는 사도신경의 내용에 틀린 게 많아요. 문제가 많거든요. 여기 보면 우리가 이제 해설 찬송 이래 보면 여기 영어 성경에 사도신경 나오잖아요. 어, 뒷장 한번 펴봐요. 뒷장에 보면은 사, 어, 사 페이지에 사 페이지 맨 밑에 보면 사도신경 제가 쳐왔죠? 예. 원래 그, 저, 이거로 보여주려 했는데, 이거, 이거 보겠습니다. 요거 이제 좀, 여기 보면은, 사도신경부터 진짜 차례대로 문제점을 얘기해 볼 때는 잘 보셔요. 왜 안 외우는지 하면, 내용에 맞는 것도 많이 있지만, 이거 외우고 이거를요, 신조로 받아들이기엔 틀린 것도 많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안 받아들인 거예요. 그래서 안 외우거든요. 여기 보면, 보면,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, 요거부터 문제인 거예요. 왜냐하면 하나님은 천지를 만들었습니까? 창조했습니까?
창조했거든요. 영어 성경 밑에 한번 봐봐요. 여기 보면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돼 있고 그다음에 Maker of Heaven이거든요. Maker라 돼 있죠. 자, 자 한번 보세요. 원래가요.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니까 창조하다는 게 영어로 보면 create입니다. 그 create는 뭐냐면은 무에서 유를 만들어낸 것을 create이고 make란 거는 있는 거에서 있는 걸 만들어낸 게 make인 겁니다. 그래가지고 헬라, 히브리 말도 틀린 겁니다. 아사와 바란 겁니다. 틀리거든요. 그러니까 만들었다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, 원래가. 정확하게 말하면 어떻게 돼요? 하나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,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이래야 되는 겁니다. 그럼 두 번째 보면은 여기 보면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신 다 맞지요. 그 다음에 보면 동정녀 말하되 있습니까? 마리아에게 나시고, 이거 맞는 말인데 여기 좀 문제가 있어요. 왜 문제가 있냐면은 이게 왜 캐톨릭에서 나왔던 사문에 알 수 있는 게 동정녀 마리아 앞에 보면요. 영어 성경 한번 봅시다. 그 밑에 보면 하여튼 요거 놔두고 앞장 넘겨봐요. 앞장. 앞장. 이거 영어는 있잖아요. 영어 보고 앞장 넘겨보면 여기 보면은요. 아, 이, 자, 말로 하는 게 좋겠다. 사도신경이 편해요. 말로 하는 게 좋겠다. 여기 보면, 자, 자, 말로 한번 봅시다. 앞에 봅시다. 원래가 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할 때요. 이거 동정녀가 영어로, 영어로 처녀가 뭐예요? 버진입니다. 근데, 어, 여기 보면 이 버진인데요. 이건 Virgin Mary라고 돼 있죠? 이래 돼 있는데 참 이상한 건요. 영어 성경을 가만 보면요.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할 때 보면 이 버진이요. 대문자로 딱 돼 있는 겁니다. 요게. 요게요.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. 사실은. 왜냐하면 사도신경에서 하나님의 신성을 나타낼 때 붙는 형용사는 원래 형용사라고 말하는 것이 예를 들면 뭐 뷰티풀 우먼 이라면요. 형용사는 원래 대문자로 안 쓰는 겁니다. 이렇게 쓰죠. 소문자로 이렇게 생길 때 하는데요. 근데 이상한 건요. 하나님 앞에 붙는 단어는 전부 다 뭐냐면 형용사라도 대문자 쓰는 겁니다. 하나님의 신성을 가리키려고. 그래서 파더 해놓고 Almighty 돼 있거든요. Almighty 뒤에서 수식하는 거니까 Almighty가 영어 성경은 대문자 돼 있습니다. 그리고 홀리 고스트 성령 말할 때도 홀리가 뭐냐 대문자 딱 돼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성을 나타낼 때가 뭐냐면 대문자 쓰는데요. 이상한 건 뭐예요? 마리아가 신성한 인물이 아니잖아요. 마리아는 죄인이었거든요. 근데 마리아 앞에 붙을 때 뭐예요? 동정녀를 말하면 이래서 해야 되거든요. 대문자 딱 쓴 겁니다. 왜? 마리아를 쉽게 말하면요. 신성시한 거예요. 로마 카톨릭이. 그래서 마리아 숭배하잖아요. 그러니까 알고 나면 이걸 외우기가 마음에 껄떡하다고, 껄떡지근하다고 말이에요. 왜냐하면 또 하나 봅시다. 여기 보면 사도신경에 보면 그 다음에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, 이것도 맞아요, 틀려요? 이거 틀리잖아요. 본디오 빌라도가 있지 않습니까? 지옥에서 이 말 들을 때 얼마나 열받겠냐 그 말이에요. 왜냐하면 빌라도가 있잖아요. 사람들이 모일 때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서 그러니까 빌라도가 지옥에서 그럴까요? 나 아니다, 나 아니다 그럴까요? 왜냐하면 빌라도가요, 세 번이나 살려주려고 그랬거든요. 어쩌면요, 어쩌면요, 세 번이나 했다 돼 있죠. 근데 누가 죽였어요? 유태인들이. 그러니까 본디오 빌라도는 나는 살리려고 노력했다 그러는 겁니다. 이거 틀렸잖아. 그렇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 또 보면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뭐냐면은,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, 이 부분이 영어 성경은 빠져 있는 겁니다. 밑에 영어 한번 봅시다. 두 번째 줄에 보면, 여기 보면, 어, 빌라도 나와 있고 쉼표 중간에 보면 was crucified, 이게 뭐냐, 십자가에서 죽었다 그 말인 겁니다. 데드, 죽으시고 and buried, 묻혔다 그 말이죠. 그 다음에가 문제인 거예요. 묻혔는데 요 말은 해석을 안 한 거예요. He descended to the, he descended into hell 됐죠. 지옥까지 내려갔다 그 말인 겁니다. 근데 요게 문제가 되니까 개신교가 이걸 딱 빼버리는 겁니다. 그러면요, 알게요. 아니, 캐톨릭에서는 요렇게 하는 데 있잖아요. 개신교가 딱 뺐거든요. 왜 뺐냐면 요거는 성경에 안 맞으니까 뺀 거거든요. 사도들이 만약에 얘기했다면 사도들이 말한 거는 바뀔 수가 없는 거예요. 왜? 사도들이 말하는 게 곧 뭐예요? 성경이었어, 그때. 그러니까 요런 거는요, 말 안 하는 겁니다. 그 원문대로 보면 어떻게 돼요? 못 외우게 돼 있는 거예요. 틀린 게 많으니까. 그래 보면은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다 있다가 그 다음에 성령을 믿사오며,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? 거룩한 공회와, 이 공회가 또 문제인 거예요. 영어 성경 밑에 봅시다. 맨 밑에서 두째 줄 보면 I believe in the Holy Ghost, 성령을 믿사오며 the Holy Catholic Church 돼 있잖아요. 카톨릭 교회를 믿는다고 딱 돼 있다니까요. 그러니 못 봐야 된다 그 말인 거예요. 그렇잖아요. 근데 요걸 어떻게 해요? 개신교에서는 요걸 딱 뒤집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? 거룩한 공회와. 근데 공회가 뭐냐 그 말이에요, 도대체가. 공회라는 것이 헷갈리잖아. 뭐가 공회인지. 공회가 뭐예요? 우리도 몰라, 공회가 뭔지. 그러니까 공회라는 게 정의가 없거든요. 이게 공의회를 얘기하는지 공교회를 얘기하는 건지 이게 뭐냐 그 말이에요. 공회가 원래가 뭐냐면은 캐톨릭이 있지 않습니까? 어떻게 하느냐면은 캐톨릭은 한 번씩 이렇게 모이거든요. 모여가지고 캐톨릭이 종교회의를 합니다. 그게 공회거든요. 거기 공회에서 결정되는 건 틀린 게 아주 많았어요. 나중에 공회에서 심지어 마리아는 뭐 처녀로 평생 지냈다, 그런 거짓말. 근데 마리아는 산채로 뭐 성천했다, 그런 거짓말. 뭐 말도 안 되는 얘기 있잖아요. 죽은 사람들에게 연옥이 있다, 이거 말도 안 되는 거. 그런 걸 다 만들어낸 게 공회거든요. 만든 것도 결정했지만 틀린 거 결정도 많이 했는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믿냐 그 말이에요.
거기 보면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, 이게 가톨릭의 산물이거든요. 못 믿다고 말입니다. 그 다음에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, 이것도 문제예요, 사실은. 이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게 보면요, 이게 죽은 자에 대한 교통 같은 것도 포함시킨 거예요, 가톨릭은요. 알고 보면 못 믿거든요. 또 하나가 문제가 이겁니다. 죄를 뭐 했어요? 사하여 주신 것과. 이게 진짜 큰 문제예요. 왜냐하면은, 자, 보세요. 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? 죄 사하는 겁니다. 그죠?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죄 사하는 건요, 맨 뒤에 싹 집어넣거든요. 그리고 죄 사하는 건 어디와 연결돼야 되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과 연결돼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십자가 사역이 뭐냐면은 원래대로 하자면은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하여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, 이래 말한다 그 말인 겁니다. 근데 언제 죄를 사해달라고 했냐면 맨 밑에 놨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외우고 있으면 어떤 느낌 드느냐 하면은, 아, 예수님은 예수님대로 죽었고 원죄 때문에 죽은 거고, 자기는 뭐냐, 자백해야 될 것처럼 여겨지는 거예요. 고해성사를 딱 유추시키는 거예요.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그 말처럼 있잖아요. 그건 뭐예요? 아, 예수님 십자가에 죽은 거 그거는 이제 별개고, 또 뭐예요? 죄를 사해달라고 기도한다 그 말인 겁니다. 계속 외우면 그렇게 머리에 탁 박혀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보통 문제 많은 게 아니거든요. 하지만 사도신경 중에서 정말 훌륭한 내용들을 다 믿어야 되거든요. 사실 구원받은 사람은요, 이거 안 외워도, 이거 안 외워도 사도신경 내용 다 믿어야 안 믿어요? 다 믿어져요. 구원받으면 이거 돼 있죠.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믿지, 믿지 않습니까? 예수님 우리 때문에 죽으셨다고 믿지요? 예수님 부활도 믿잖아요. 예수님 동년의 탄생도 믿고, 그 다음에 구원받은 성도와 서로 이렇게 교제하는 것도 믿고, 주님이 다시 오실 것도 믿고, 다 믿는다 그 말이에요. 근데 이걸 외운다고 믿어지냐 그 말인 겁니다. 근데 이거를 예배 시간마다 줄줄줄줄 외우는 거예요. 그냥 반달신경 외우듯이 그냥 그렇게 외우니까 아무리 외워도 뭐예요? 구원받지 않으면은 이 내용은 절대 안 믿어지는 거예요. 교회를 다니면서 사도신경을 외우잖아요. 딱 붙잡아. 동정녀 마리아 탄생을 믿습니까? 아니, 딱 그래. 근데 주일마다 모였다 그러면 사도신경 외우거든요. 외운다고 머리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마음에 믿어지는 게 아닙니다. 달달달 외우지만은. 그렇잖아요. 우리 가운데도 구원받기 전에 사도신경 많이 외운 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사도신경 내용에 문제도 많고 사도가 적은 것도 아니고, 이거 뭐 외운다 해가지고 뭐 이게 뭐 외우라 말도 없고 성경에. 그러니까 외울 이유가 뭐가 있냐 말이에요. 틀린 말도 많은데 우리가 안 외워도 어떻게 돼요? 구원받고 나면 내용 중량은 다 믿어져요 그냥. 그렇잖아요. 그래서 사도신경을 외우는 것 자체가 있잖아요. 이교도적인 풍습이 있는 거예요.
그래서 우리가 할게 이 사도신경도 지금 다 있지요. 그래서 우리가 할게 이 사도신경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게 뭐냐면은요, 이 죄를 사함받는 거에 대해서는요, 항상 엉뚱하게 돼 있는 거예요. 예수님하고 연결이 안 돼 있는 거예요. 예수님 십자가 왜 죽은지 말이 없는 거예요. 말이. 왜 부활했는지 말이 없는 거예요. 성경에는 항상 예수님 죽을 때는 어떻게 표현됐습니까? 우리 죄 때문에 죽었다고. 부활할 때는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부활돼 있다고. 다 그렇게 표현돼 있잖아요. 그거 싹 빼뿐 거예요. 그 놀라운 거는 이렇게 됐죠. 거룩한 이 공회라고 돼 있는데요. 이게 캐톨릭이라는 말 빠져도 Holy Church라는 말이 물론 맞는 말, 교회는 거룩하죠. 근데 성경에 보면은 교회 앞에 붙었던 형용사 앞에 홀리라는 말이 한마디도 없어, 원래가요. 그러니까 사도신경은 뭐냐면은 사도가 지은 게 아니다 그 말인 겁니다. 그래서 안 온다 그 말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날 사도신경을 안 하는 교회가 많아요. 그러니까 어떤 분들 사도신경 안 하니까 이단이다. 그 사람이 이단이요. 왜냐하면 몰라도 한참 모르니까 그 말하는 거잖아요. 그렇지 않아요? 예, 너무 어리석다 그 말이에요.